평가위원 발주청 관리. 평가위원은 자신이 평가에 참여할 발주청의 등록 및 관리를 할 수 있으며 등록된 발주청의 평가만 참여 요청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엔지니어링 및 시공평가의 평가위원 메뉴를 클릭합니다. 좌측 메뉴 중 발주청 관리를 클릭합니다. 발주청 등록 신청 버튼을 클릭합니다. 발주청명 또는 사업자 번호를 이용해 등록하려는 발주청을 검색합니다. 발주청 관리 목록에 신청한 발주청이 등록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발주청에서 신청을 승인하면 발주청 목록의 상태가 등록 완료 상태가 되며 이후 해당 발주청의 평가위원으로 평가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. 평가위원이 요청받은 평가 참여 목록을 확인하고 승인한 후 평가에 참여하는 과정을 설명합니다. 엔지니어링 및 시공평가의 평가위원 메뉴를 클릭합니다. 보이는 탭에서 평가위원 참여 요청 목록 탭을 클릭합니다. 요청 목록 중 응답 상태가 미응답인 목록을 클릭합니다. 평가 대상의 내용을 확인 후 평가 참여 또는 미참여를 선택합니다. 평가 참여를 선택하면 참여 요청이 등록되고 나의 평가 목록 탭으로 이동합니다. 나의 평가 목록에서는 발주청에서 승인한 평가 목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평가를 선택하면 평가 실시 화면으로 이동하여 평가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.